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지리산 칠선계곡에 와 있습니다. 칠선계곡에 단풍이 아주 이쁘게 들었어요. 칠선계곡에 여기가 이쪽 추성리에서 요렇게 올라옵니다. 요렇게 올라와서 단풍이 하하, 여기 우리나라 3대 계곡 중에 하나인 칠선계곡입니다. 이야, 이 물 빛깔이 <laughs> 이쁘네요. 야, 단풍이 멋집니다. 요 10월 말일쯤에 여기 지리산 칠선계곡에 오시면은 좋습니다. 10월 말쯤에 여기까지 단풍이 이렇게 물들어요. 우리나라 3대 계곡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나라 3대 계곡은 설악산 천불동계곡, 한라산 탐라계곡, 그리고 요 지리산 천왕봉 밑에서부터 쭉 시작되는 요 칠선계곡. 그게 왜 칠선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내가 추측할 때는 여기 7개의 폭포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조상들이 폭포를 하얀 옷을 입은 선녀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 폭포가 하얗잖아요. 그래서 7개의 폭포가 있다. 그래서 7개의 선녀가 있다. 그래서 칠선 계곡이다. 뭐 맞는지 안 맞는지를 모르는데 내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기 다리가 있고, 다리가 이렇게 쌍다리네. 두 다리가 이렇게 겹쳐져 있네. 야, 해가 여기 있어요. 아유, 여기도 이쁘다. 하하, 이쁜데. 역시 해가 비쳐야 돼. 역시 해가 비쳐야 아름답습니다. 아, 이거 이쁘다. 아, 이거 이뻐.
우리나라 곳곳이 이렇게 이쁩니다. 여기 칠선계곡 선녀탕인데, <laughs> 선녀들이 여기서 목욕을 했다는 거예요. 참네. 아이고, 선녀가 없잖아, 사실은. <laughs> 여기서 선녀가 목욕을 했다는데, 여기가 선녀들이 목욕할 만하나? 보자. 물은 맞고, 물고기 없나? 물고기 없어? <laughs> 있을 텐데, 이까지 헤엄쳐서 올라올 텐데. 이렇게. 아주, 아주 멋집니다. 아주 멋져요. 야, 우리나라에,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뻐. 칠선계곡. 여기서 낙엽이 많이 떨어져 있네. 어허. 칠선계곡. 아이고, 이쁘다. <laughs> 아, 이뻐. 머리를 들어 하늘을 봐야 되구나. 머리를 들어 하늘을 봐야 이렇게 이쁜 단풍이 있다는 걸 알아. 아, 역시 지리산이다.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계곡을 왜 오픈을 안 하는 거야? 아, 참. 아이고, 멋있네. 야, 오늘 날 제대로 잡았네. 오늘 날 제대로 잡았어요. 아주 이쁩니다. 아주 이뻐요. <laughs> 아, 그래, 저기, 설악산 천불동 계곡보다 더 이쁘네. 어? 아이고, 사람들이 천불동 계곡만 이쁘다 그러는데, 요거 이뻐. <laughs> 야, 여기서 물 맑네. 야, 여기 저 낙엽을 밟으면 미끄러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야, 야, 아, 너무 멋지다. <laughs> 어? 이 순광은 이 멋이 없어. 이렇게 역광. 모르지. 사진이든 비디오든 역광이 최고다. 이게 얼마 찍었지? 찍었네. 잠깐만. 여기, 이리로 가서, 여기를 보여줘야지. 아이고. 이야, 끝내준다. 이야, <laughs> 야, 끝내준다. 여기가 지금 이정표가 하나 있는데요. 보겠습니다. 여기 낙엽이 많아서, 아이고야, 미끄러질라. 아이고, 아, 물 맑다. 물이 맑고, 추성리 3.5km, 천왕봉 6.2km, 마폭포 4.6km, 칠선폭포 1.9km. 여기가 옥녀탕이네. 이거가 뭐냐 하면요, 앞에 요 구는 추성리에서 천왕봉까지 코스 이름입니다. 그리고 요 뒤에 7은 500m마다 있어요. 그 3.5km 맞죠? 그래서 여기 추성리 3.5km 적혀있고, 천왕봉은 6.2km, 여기서 천왕봉까지 마폭포가 4.6. 아, 이거 뭐네. 칠선폭포 1.9. 아, 어디까지 오픈돼 있지? 아이고 멋있다. 아이고 멋있다. 아이고 멋있네. 아, 멋있다. 아하, 멋있어요. 너무 길면 안 되니까 여기서 하나 끊.